자, 오늘은 블랙서바이벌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다른 게임과 좀 다르게 그냥 게임을 막 시작을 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블랙서바이벌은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하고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좀 처음 하시는 분들도 튜토리얼은 다 했다 생각을 할게요. 이걸 다 끝냈다면 초보자분들은 뭐 어떤 캐릭터가 있고 어떤 캐릭터를 쓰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왼쪽에 캐릭터를 들어가 봅니다. 이 캐릭터에 들어가 보면 아마 튜토리얼을 다 깬다면 제키와 아야는 기본적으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롤에서 로테이션 챔피언과 비슷하게 파란색으로 뜨는 챔피언들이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이게 블랙서바이벌의 로테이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챔피언들을 하나하나 클릭을 해서 스킬을 뭐 읽어보든가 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캐릭터를 하나를 고릅니다. 아이솔이랑 혜진이 마음에 든다. 그렇다면 이 두 개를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루트로 넘어갑니다. 왼쪽 위에 루트로 들어가서 캐릭터 목록이 뜨는데 여기서 아이솔을 찾아요. 아이솔을 클릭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루트가 뜨게 되는데 아마 초보자분들은 없을 겁니다. 루트가 기본 루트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루트 검색하기 있죠. 루트 검색하기를 누르고 창이 뜨는데 이 최신 등록순 보이죠? 왼쪽에 등록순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뜨는데 여기서 사용수, 여기서 목록에 위쪽에 있는 거 있죠? 한 두세 개. 뭐 초보자분들은 뭐 이게 스탯을 봐도 잘 모르실 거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 한 세 개까지 루트 가져오기 하면 돼요. 여기 루트 가져오기를 누르면 자기의 루트로 추가가 되게 됩니다. 루트를 가져오고 난 다음에 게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 루트가 없으면 아이템을 파밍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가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템 파밍하는 가이드. 로테이션 챔피언을 한두 개 고르고 루트까지 이렇게 다 짜고 난 다음에 게임 시작을 눌러서 솔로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게임 시작을 들어오게 된다면 아이솔이 이렇게 뜨죠. 아이솔 클릭해서 아까 소총 루트만 가져왔기 때문에 소총을 선택을 한 다음에 준비 완료. 여기까지 들어오면 아까 선택했던 루트들이 이렇게 목록으로 뜹니다. 웬만한 곳에는 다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루트를 하나씩 클릭해보면 이렇게 루트가 뜨는데 뭐 사람이 몇 명 있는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마음에 드는 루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사람 많고 루트를 자기가 알아서 정하는 것은 나중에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루트를 고르고 이렇게 게임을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튜토리얼에서 배웠다시피 템을 보면 왼쪽 위에 먹어야 될 템이 떠요. 접착제 위에 노란색이 뜨니까 접착제 먹어주고, 오른쪽 병원이나 뜨는 데서 구해야 될 템들이 목록이 떴죠. 근데 이게 체크가 다 됐으니까 이제 구할 템이 없으니까 다음 루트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절로 왔으니까 절에서 구할 템들을 찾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속 노란색 템 파밍 해주고 노란색으로 뜨는 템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파밍이.
자, 이제 계속 루트 M 누르면은 맵이 떠요. 이게 루트대로 움직여서 파밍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루트의 뜻이 딱 이 네 가지를 가면 템이 다 뜬다는 말이에요. 근데 운이 없으면 다른 애가 다 먹어서 다른 데까지 돌아다녀야 될 수도 있겠죠. 혹시나 템이 안 떴을 때 어떻게 템을 구하나 그게 궁금하다면 지금 오른쪽 위에 뜨는 영상이 필요한 템을 못 구했을 때 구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제가 정리해 놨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채집 사냥이라 뜬 것도 다 캐야 되는 거예요. 나무까지, 이렇게 땅바닥에 버려져 있는 나무까지 몬스터 잡아서 가죽도 얻어야 되고 돌도 캐야 된다는 말이죠. 자, 근데 제가 배터리를 하나 못 구했어요. 배터리를 클릭해보면 이렇게 아이템을 구할 수 있는 장소가 뜹니다. 지금 번화가 공장 항구 이렇게 뜨는데 지금 번화가가 주황색으로 떴으니까 못 가는 구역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항구까지 가서 아이템을 구하도록 합시다. 잠깐, 이렇게 피가 없는 애들은 잡을 수 있겠죠? 피가 없는 얘들은 11에 터도 된다는 거긴 해요. 여러분들은 요리, 조합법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요. 음식은. 아이템은 막 만들면 안 되는데 그냥 음식은 막 만든다 생각을 합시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템이 파밍 됐다면 보이는 몬스터들은 웬만하면 다 잡도록 해줘요. 그래야 레벨이 오르고 하니까. 롤로 따지면 정글이죠. 정글몹 잡고 레벨업 한다는 느낌이죠. 자, 이렇게 루트를 다 돌거나 필요한 템을 다 구했다. 그럼 오른쪽 위에 루트 템이 아무것도 없죠. 그럼 이제 싸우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음식 빼고는, 자, 좀 세네. 자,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서 싸워야 돼요. 어우, 잠깐만. 아야, 진짜 하지마. Kiting 해줍시다. Kiting. 얘 이동기 빠졌잖아. 자, kiting으로 침착하게 해주면 되죠. 원거리 딜러니까. 상대방을 잡으면 이렇게 템이 뜨니까 이것도 먹어주면 좋죠. 지금 느낌표가 뜨는 대로 가볼까요? 이렇게 돌아, 뭐야. 아, 조졌다. 근데 제키가 진짜 아파요. 제키가 온다. 와, 씨, 개세네. 원딜러는 몸이 약하긴 해요. 일단 오늘 말했던 것처럼 캐릭터 로테이션이 뭔지 확인을 하시고 루트를 가져가신 다음에 게임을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초보자분들은 진짜 이 정도만 하신다면 게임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충분히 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이후 거는 자기가 좀 더 연구를 하거나 좀 공부를 하거나 해야겠죠. 혹시 모르는 게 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